안녕하세요. 저기 테니스코리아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수원시청 조민혁이라고 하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시청의 김성관이라고 합니다.
일단 우승해서 일단 기쁘고요. 그리고 이제 수원에서 이제 시합 열어주는 건데 단식을 잘 못해서 좀 실망하고 있었는데 복식 우승해서 정말 기분 좋고요. 그리고 성관이 형이 잘해줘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내년에는 저는 이제 상무를 입대해가지고요. 복식을 할 수 없지만요. 일단 갔다 와서 2년 후에 다시 복식 우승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저희 수원에서 열었는데 이렇게 우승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, 그리고 저번 상주 오픈에 이어서 두 대회 연속 우승한 건데, 너무 기분 좋고, 민혁이 이제 12월 27일 날 입대하는데 상무 가서도 다른 복식 파트너랑 하겠지만 그래도 거기 가서도 좋은 성적 거두고 계속 잘해서 또 나중에 다시 수원시청 왔을 때 다시 저랑 같이 다시 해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시합할 수 있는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제 다 모였으니까요. 예, 기념 촬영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저기 원포인트 레슨에 참가한 선수들과 그리고 그 동호인분들하고 잠.
감사합니다.